이 세상은 어떻게 생겼을까? 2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받아주세요. 이 세상에서 우리 리안이를 가장 사랑해주는 사람은 누구일까요?
하나님.
선물 주세요. 우와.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3번. 이 세상에서 하준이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?
손.
보도록 하겠습니다. 받아주세요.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? 정답은?
3번. 3번.
우와! 선물 받아주세요. 나 강서현은
나 강서연. 나 이한이야. 나 최호빈. 나 김다은이. 나 김하준은.
2022년 동현교회 유년부에 올라와
2022년 동현교회 연예영양회에 올라와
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를 잘 드리는 주의 어린이로 살 것을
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를 잘 드리는 주의 어린이를 살 것을 선포합니다.
선서합니다.
입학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하준이
서연이 다은이
온유의
리안이
1학년
입학 축하합니다. 입학 축하해요. 올 선생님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환영회를 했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? 좋았어요.
백구동. 흔들린다, 흔들린다.
좋아, 위로 머리
자, 떴다.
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